자, 지금 여러분께서는 2022 전국 채썰기 대회 실황을 보고 계십니다. 자, 1번 참가자. 예. 약간 어스름하긴 한데 얼굴 표정은 또 얼굴 가렸네. 이렇게. 자, 채썰기 대회 어디서 오셨어요? 예?
아, 찍지 마세요, 저는.
찍지 마세요. 이런 것도 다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 편지에. 요거 영상이 그대로 나오고 있어요. 어디서? LA? 시드니.
시드니.
시드니. 오케이. 아우, 이분은 미스 호놀룰루에서 오신 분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야, 채썰기 대회 많이 좀 해보셨네. 경력이 몇 년?
2년.
2년. 하나 또 그년이라고 그럴 줄 알고 깜짝 놀랐네. 2년 됐다 그러. 2년 된 분을. 우리 김장김치 담그기 한 채썰기 대회. 근데 여긴 어디 갔어요, 이거? 아, 얌체같이 기계로 하는 거네, 이거 기계로. 근데 역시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게 더 나아 보이네요. 이렇게. 저렇게 됐고, 야. 이분은 말없이 채썰기 하시는 거 보니까 채썰기 대회 왕 같아요, 왕. 예, 아, 요거를 갖다가 그대로 채썰기를 하시네요. 채썰기 경력 몇 년이세요?
경력 1년밖에 안 됐어요.
1년인데 이렇게 잘해요?
네.
야, 뭐 이거 뭐 어쨌든 오늘 채썰기 대회 이거 김장김치 보겠습니다. 야, 저렇게 무도 세척을 해서 이따 점심 때 수육이 또 끝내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이분, 제가 보기에 이분은 말 없이 하시는 분. 호주 시드니에서 왔는지 LA에서 왔는지, 예. 우크라이나에서 전쟁 중에 오신 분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는. 예. 야, 채썰기, 채썰기. 카메라 들이대니까 더 긴장을 하네. 야, 예. 요 분은 미모와는 관계없이 뭐 어쨌든, 야, 이렇게 돼요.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기계로 얌체같이 하시는 분. 아, 손에 힘이 들어가니까 기계로 하는 거는 기계로. 예. 보겠습니다. 야, 이거 보겠습니다. 이거 집어넣고 보세요. 기계로 돌리니까 자동으로. 야, 요거에서 보리밥에 고추장에 생채를 넣고 먹으면 입맛이 죽이지. 끝내준다. 지금까지 채썰기 대회 현장이었습니다.